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뒤뚱뒤뚱 까미와 훨훨 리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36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한 펭귄 친구가 나와요. 이 펭귄 친구가 까미인데 그리고 갈매기 친구가 나와요. 까미의 절친이죠. 갈매기가 여기 왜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같이 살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갈매기가 나는 모습을 보고 까미는 와, 나도 하늘을 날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나는 왜 못 날지? 다리도 있고 팔도 있고 날개도 있는데 왜 못 날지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마침내 알아낸 것은 아, 내가 날개가 작고 둔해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해갖고 날개를 크게 나뭇잎으로, 이 나뭇잎이 어디서 난 건지 모르겠지만 나뭇잎으로 날개를 만듭니다. 찹찹찹 해갖고 만들었는데요. 아주 잠깐 날고 뚝 떨어집니다. 두 번째로 만든 날개 또한 뚝 하고 떨어져 버리는데요. 마지막엔 비행기의 모양을 띈 그런 장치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날 수 있게 됩니다. 날게 되고 이제 까미는 와, 내가 난다 하고 이 책의 이야기가 끝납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까미가 날게 된 것, 두 번째, 이곳에 이 펭귄이 사는 곳에 나뭇잎도 있고 갈매기도 있다는 것, 두 번째, 느낀 것은 첫 번째, 까미가 그래도 날 수 있게 돼서 다행이고요. 뿌듯하고요. 두 번째, 갈매기가 여기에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갈매기가 이런 추운 지역에 있을 수 있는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, 까미는 왜 갈매기처럼 날고 싶었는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저도 이렇게 무언가를 개발해내봐야겠습니다. 책 속의 얘기는 여러분도 뒤뚱뒤뚱 까미와 훨훨 리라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까미와 리라의 우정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